아, 저희 이제 선생님과 제가 오늘로 라스트 세션, 네, 이번 시즌 공연이 끝났습니다. 네. 일단 아까도 선생님하고 분장실에서 얘기를 했지만 정말 첫날부터 이렇게 마지막 날까지 자리를 가득 메워주신 우리 관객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이 좋은 작품을 또 세 번씩이나 할 수 있게 해주신 우리 파크 컴퍼니 식구들, 그리고 연출부, 그리고 이 무대 곳곳에서 안 보이는 곳에서 이 공연을 위해 도와주고 있는 모든 스태프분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고요. 아, 무엇보다도 이, 음, 많은 연기자들이 사실 옆에 계신 선생님하고 같이 하나라도 대사를 나눠보고 싶어 하는데 저는 한 시간 반 동안 온전히 선생님을 이렇게 독차지할 수 있는, 네, 이 영광스러운 시간을 세 시즌이나 가질 수 있었던 게 정말 기적 같은 일인 것 같아요. 네, 게다가 뭐 많은 분들이 선생님의 연기를 보시고 감동을 받으시지만 제일 가까이 있는 저는 어떻겠어요? 저는 정말 더 큰 감동을 받거든요. 그런 시간을 아, 저에게 주신 선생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아마 그 시간들이 제가 평생 연기하는 데 있어서 정말 큰, 어, 베이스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정말 감사한 시간이 이제 끝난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지금까지 저희 공연 많이 봐, 보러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횡설수설 다시 선생님한테 넘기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리고 저희 두 사람 공연을, 마지막 공연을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더욱 고맙고요. 제가 저 이 연극을 시작하면서 우리 상윤군하고 우리 한번 좋은 연극을 만들어 보자, 흉하지 않게 그렇게 약속을 했죠. 그래서 열심히 열심히 노력을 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오늘 마지막 공연을 하고 보니까 그 전 공연들이 여기저기 듬성듬성 구멍이 뚫린 게 지금 언뜻 생각이 나요. 그런 점이 몹시 아쉽죠. 그래서 또 다시 연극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이제 막바지 늦더위가 남아있습니다만은 환절기가 됐으니 여러분 몸 조심하시고 감기 걸리지 마십시오. 내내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